고유정이고 서른일곱입니다.
혐의 인정하십니까? 혐의 인정하세요?
전 남편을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한 고유정이 시신을 훼손한 뒤에 여러 군데 나눠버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어? 어디서?
고유정이 실고 시인했대.
출입문을 열고 딱 들어가 봤을 때 정말 깨끗했죠. 없는 줄 알고 혈흔이. 그럼 집에 빨리 갈 수 있겠구나라는 단순한 생각만 했는데 다이닝 룸 벽면부터 천정에 이르기까지 이 밀리미터 이하의 아주 작은 혈흔들이 관찰이 되기 시작합니다. 현장 전체를 다 돌아다니면서 칼로 휘둘렀구나. 이럴 수가 있나. 혈흔이 많이 발견되는 그 순간부터 어, 소름이 끼쳤죠.
천정에 높이가 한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그 전등이 있었는데요. 가해자 피해자 간의 이제 키 차이를 봤을 때, 아, 위로 이제 얼굴 향해 찔렀다. 상대방이 항거불능의 상태에 있을 때 찔렀다.
현장에 있던 그 혈흔들은 대부분이 정지 이탈 혈흔이었습니다. 피해자가 이 방어하는 그 순간에 굉장히 큰 외력으로 상대방을 가격했다.
바닥에 보면 루미놀 반응, 양성 반응이 많이 나왔고요. 피를 흘리면서 계속 이제 이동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다이닝룸을 나와서는 피해자 자세가 한번 이제 무너지면서 전기밥솥에서 하부에 미처 지우지 못한 그 비산 혈흔들이 보였습니다. 화장실 이쪽에 거의 엉덩방 찌어 앉았거나 쓰러진 상태의 그 혈흔입니다. 마지막에 엉금엉금 이제 현관문으로 거의 기어가다시피 해서 그나마 나가려고 이제 했을 것 같고요.
사건을 재구성해 보면은 그 피해자가 선자세에서 가격을 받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망해서 쓰러질 때까지 자세가 점점점 낮아지는데요. 혈흔 형태에도 그 높이가 점점 낮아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런 모든 걸 종합을 해봤을 때
고유정이가 일레만 때렸다는 거는
진술과는 부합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터무니없는 그런 거짓말이 되는 거죠.
한 번 찔렀습니다. 정확하지는 않지만 목과 어깨 쪽으로 기억을 합니다.
당시에 이제 관련 사건이 터지고 나서 댓글을 읽었는데 그 일본 만화, 그 만화에서 나온 거랑 내용이 똑같다면서 고유정 했었던 범행이랑 너무 비슷한 거예요. 하고 하고 버리고. 여기서 제일 놀라웠던 게 바로 이 톱이었어요. 이 증거물이 지금 따로따로 들어왔거든요. 이거 두 개를 연결을 하니까 이 톱이랑 같은 거예요. 너무 놀라웠던 거죠. 큰 테이블 탑이었는데
시체 처리용으로 구입했던 게 절대 아닙니다. 툭딱툭딱 저도 만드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고
칼날 부분이라든가 상판 닦은 거에서 피해자의 디엔에이가 나왔다는 거는 그걸 가지고 피해자의 인체에 어떤 행위를 한 거죠.
절단기 구입 후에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그게 하루 사이일지 누가 알았겠어요?
저희가 생각하는 고유정은 너무너무 여성스럽고 헌신적이고 친구한테 잘하는 그런 여자였는데
너 같은 놈이 하는 꼬락서니를 보니까 너니 정신 빠진 놈 정말리.
나는 그런 적도 없고 있잖아.
아이고 너, 너, 너네 엄마한테도 광해놨나? 딴 년들한테도 광해놨나? 예, 너니 진짜 대단한 놈이라 잘 먹고 잘 살아라 이제.
어, 어, 어.
얼마나 너가 잘 사는지 보자. 너가 너가 그렇게 싫어하는 거 내가 보여줄게.
전혀 상상도 못했어요, 저희는.
되게 이중적인 사람이었어요. 네, 앞에서는 착한 척, 잘 웃고 하는데 집에서는 돌변했던 거죠.
저놈이 나는 너무너무 몸서리 쳐질 정도로 싫고 끔찍해서 저놈이 어디 가서 없어져 버렸으며까지 합니다. 저 강, 개자식은 두말할 것도 없이 뱀처럼 야비하고 더러운 놈이었고요.
그 저희 엄마가 고유정 어머니랑 친구분이세요. 고유정 엄마한테 속상해서 우리 엄마한테 말했나 봐요. 남자가 못 살겠다고 이혼해달라고 하더라.
그 유정이가 칼을 딱 들고 위협한다고.
제 멱살을 잡아당긴 적도 있었고 제 머리채를 잡은 적도 있었고 밀치거나 팔로 쳐버리거나 욕은 수차례 했었으니까.
우리 결혼 생활이 깨진 거는 너 때문이냐 다 이제 남 탓을 하고.
실제로 그랬어요. 본인 뜻대로 안 풀릴 때는 굉장히 폭력적인 성향으로 많이 바뀌기도 했던 사람이고요. 뭔가 뒤틀리게 되면 뭐 칼을 든다거나 자해의 어떤 방법 중에 하나였어요. 무서웠죠.
채림이 방문을 열면 채림이 방 안에만 이제 매가 가득하게 묻어 있고
네, 이렇게 누워 있었어요. 이렇게 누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누워 있었고 이불이 덮여 있는 상태로 검게 이렇게 돼 있었던 거죠.
뚜껑이 분리된 서큘레이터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온전하게 서서. 그리고 그 서큘레이터 바로 아래 바닥에 채림이가 천장을 바라보고 누운 자세인데 거의 상반신이 불에 탄 상황이었고.
눈이 한쪽 부분이 이제 부어 있었고 이도 이제 한 개만 이제 탈골이 됐었고 후두면 있었습니다. 그런 폭행이 얼굴 쪽에 폭행이 있었다고 하면 어, 다툼이 있었다는 분명한 사실이고 아들은 이미 저 지구대에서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아들이 지금 말을 잘 못하고 있다. 좀 뭐 떨고 있다.
네, 여기 이제 어린 학생이 옆에 도와달라고 해서 집에 들어가 보니까 사람이 쓰러져 있거든요. 어. 엄마랑 누나 두 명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봤을 때 불 때문에 이제 연기를 많이 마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제 그래서 이제 어지러운 건지 엄마하고 누나가 이제 죽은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던 건지.
비틀비틀거리고 벽에 이제 부딪히고.
계속 말도 이상하고 뭐 술 취한 사람처럼 이상하고 뭐 잠이 온다고 해야 되나? 뭐 하여튼 예, 정신이 해롱해롱하고 어, 좀 이상해가지고 그때 뭐 인터넷 검색도 하고 뭐 어.
평소에 언제 잠, 잠자노 이러니까는 이제 그 다음날 학교 가는 날은 뭐 한두 시쯤 자고 만약에 그 다음날 학교 안 가는 날은 더 늦게 뭐 세 시, 네 시까지 친구들이랑 게임 같이 휴대폰으로 한다고 그렇게 일찍 자는 날이 없다고 했습니다. 예. 그날은 아홉 시에 잠이 들어가지고 그것도 중간에 한 번도 안 깨고 그 다음날 열두 시까지 잤다는 게 너무 이상했죠. 예. 그 채림이 친구가 그 채림이랑 카톡한 그 내용을 보면은 오타가 상당히 많았어요. 아무리 요새 애들이 뭐 줄임말 많이 쓰고 뭐 이상한 하여튼 저희 어른들이 모르는 그런 말 많이 쓰더라도 또 그때 그 어, 오타 있고 예, 그런 것처럼 하여튼 오타가 너무 많아서 이상했죠.
증상이 다 똑같이 나타나는 거지. 몸에 좋은 거래서 먹었는데 뭐 어지럽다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 몸에 좋은 거래서 먹었는데 그 표현이 저는 눈에 들어왔거든요. 누군가 줬다는 거잖아요. 자기가 스스로 마신 게 아니고.
그 뭔가 문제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약맹, 약맹인가 아닌가?
장난 아닌데.
이게 약맹인가 아니면
채림이하고 김하나 씨는 부검하기 때문에 약독물 검사하기 때문에 체내에 있는 약성분이나 독물 성분은 다 나올 테니까
그러니까
빨리 빨리 예, 예, 소변하고 혈액하고 다 채취해야 되겠네.
어, 도라지청 물을 먹었다.
그 약이 이제 알약으로 돼 있는데 알약 자체로는 안 녹겠죠. 어, 가루를 내야 되는 거지. 도라지 물은 먹고 그랬다니까 당연히 약을 탔을 거고.
냄새 안 맡아.
약간 약 냄새 나는 액체가 있는데 메쉬 메쉬.
어, 나는 도라지 같아.
본인이 정신과 약을 도라지청 음료수에 타서 김하나 가족을 다 먹인 후에, 예?
내가 그렇게 말하면 뭐라고 말을 대답을 해야 되는데 사람을 죽였다고 하고, 예? 그렇게 해줘버리십니까? 아닙니다.
그럼 누가 믿겠어요? 당신이 있냐고.
알아요. 약이 똑같은 거 나왔다고 생각해도 나는 아닙니다. 알아요. 그 약은 맨날 똑같은 약 매번 한 사람만 먹는다니까.
김하나 그 사람 아는 중에 그 약을 먹고 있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어요.
아니,
그 사람도 아는 유일한 사람이 당신밖에 없다고요.
나는 동의했습니다.
부산에 총 열 명밖에 없었고 그 열 명을 전부 다 저희가 대면하고.
나머지 아홉 명은 뭐 전부 다 알리바이가 다 확인됐고 남은 거는 이제 어, 밖에 없는 거지.
응. 명백히 마지막으로 본인이 준 도라지청 음료수를 마시고 위와 같은 증세가 났는데 왜
이씨가 약을
뭐라고요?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뭐라고요? 먹었습니다.
뭐라고요?
우리 선생님이 없으니 다 먹었습니다.
요 본인하고 이씨가 도라지청 음료수를 마시지 않았다고 했거든요. 계속 거짓말 할 겁니까?
제가 있었습니다.
뭐라고요?
어, 너무 화나죠. 진짜 화났죠. 자기 세뇌를 하고 있는 것 같아. 계속. 자기가 나는 범인이 아니다, 범인이 아니다 이렇게 세뇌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이거는 뭐 말로써 뭐 해가지고는 안 된다. 이거는 증거로서 승부를 해야 되는 사건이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저희가 저희 차를 따라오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 제 오해인가요?
따라가는 거는 맞긴 한데 저희 측 입장에서도 어떤 뭐 어디로 가는지는 저희가 알고 있어야.
네네. 네. 어, 미행을 하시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뭐 어, 이게
미행은 인정하지만 설명은 생략합니다. 이곳은 충남 금산군. 우린 지금 기독교 복음 선교회 이른바 제이엠에스를 취재 중에 있습니다. 정 총재는 수감 기간 중에도 제이엠에스에 입교한 신입 신도들과 편지로 소통을 해왔고 교도소 안에서 특정 여신도 그룹인 스타들도 임명해왔다고 합니다.
자이요. 안녕.
그 시기 스타가 됐던 이들 중에는 메이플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난해 정 총재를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출소 사 년 만의 일입니다.
제이엠에스에서 하나님의 신부인 스타로서 십 년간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하나님의 육신인 메시아 정명석과 결혼한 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정명석이 저를 다시 한국 오라고 했습니다. 한국으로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부터 성폭행까지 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정 총재로부터 성피해를 입은 여성은 더 있었습니다. 역시 스타인 호주 국적의 에이미입니다. 정 총재를 준강간 및 준유사강간 그리고 강제추행 등의 혐의로 고소한 두 명의 외국인 신도들. 그런데 이를 반박하고 나선 이가 있었습니다. 수사기관까지 방문해 정 총재에게 유리한 증언을 한 인물은 독일 국적의 외국인 신도로 그 역시 정 총재가 임명한 스타입니다.
Hi. <laughs> So in the uh, when you speak about my name, just call me Chu So-won, because that was my Providence name.
이천이십이 년 제이엠에스 신도인 메이플과 에이미가 고소했을 당시 정명석 총재를 위해 증언을 한 이유가 있다는 소원 씨.
They paid for my flight ticket, they organized my schedule, they reimbursed me for everything. And then he also gave me pre-written answers. And he told me exactly what I need to say. J M S, the person God is working through, was so strong that I didn't know what to do. And I felt so much torment in my heart. And
교단 측의 요청에 의해 정 총재에게 유리하도록 진술을 했단 얘기입니다. 그 후 마음을 바꿔 제이엠에스를 탈퇴했다는 소원 씨. 그런데 그녀가 예상치 못한 고백을 들려줍니다.
he actually called me into the cave in Wonyungdong. Sexual incident started that was really intimidating, that hurt, and that mm, even though it wasn't actual rape, it almost felt like rape.
정 총재를 메시아라 믿었기에 자신이 입은 성적 피해를 내내 비밀로 지켜왔다는 소원 씨. 구치소에 있는 정 총재는 편지를 통해 소원 씨에게 부탁을 해왔다고 합니다. 그가 자신을 스스로 메시아라고 주장한 일이 없다고 증언을 해달라는 것입니다.
Of course, we don't say that he is God himself, the deity, but he is the body, which is pretty much the same. Actually intensely go through it and reflect upon the things he has done to me, I can really see that his purpose is to have sexual intercourse with the stars that he loves the most and that he raises to be the closest.
이 법정에서 이루어진 심판을 통해 전부 네 명의 피해자에 대한 성범죄가 인정이 돼 지난 이천구 년 십 년형을 선고받았던 정명석 총재. 우리 역시 그것이 이 끔찍한 얘기의 엔딩이라고 생각했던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 역사를 바꾼 엄청난
어. 엄청난 모임 하나를 소개할 거야. 십이 쿠데타 그 주역에 이 사람들이 있었어.
아우, 빼곡하네.
하나회?
하나회.
맞아. 하나회.
은밀히 감춰져 있던 군내 비밀 조직이야. 하나회는 어떻게 십이 십이 쿠데타의 중심이 됐을까?
하나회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음, 음, 음.
또 하나회는 무슨 일을 했을까?
그리고 과연 하나회는 사라졌을까? 오늘 하나회의 모든 걸 들려줄게.
하나회의 시작. 우리가 이번에 방송을 준비하면서 정말 엄청난 분을 찾았어.
혹시 이 안에 계신 분?
하나회를 만든 사람?
어. 맞아!
진짜로?
하나회를 만든 분! 정말 정말 어렵게 하나회의 산 증인을 만났어.
허! 그 사람 인터뷰를 했어?
했어.
어머. 어.
어.
하나에 대해서 경위를 말할 테니까 내가 왜 하나회를 우리가 어? 생각했으면 어? 왜 하나를 우리가 영 단체를 단체보다 더 모임 만들었는지 응? 그 취지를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거야. 모임은 내가 했어. 내가 처음에 할 때는 말이야. 하나회라는 것이 한마음 한뜻으로 하자고 해서 하나라 했지. 우리가 점차 열 명쯤 다 우리 하나다. 응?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가 국가 충성 다하자 이거였지. 다른 마음 가지지 말자는 였어. 우리 모임의 회장을 응, 전두환이 정했어. 나는 각각 부관인데 응, 부관이 뭐 그런 거 하겠니?
그러니까 원래 취지는 우리 하나가 돼서 국가에 충성하자는 취지였다는 거네.
음.
그렇게 하나회가 탄생이 됐어. 그리고 이걸 나눠 가졌대.
이건 뭐야?
허! 뭐야, 우리 배신하면 너 가만 안 둔다 이런 뜻인가?
이걸, 이거 왜 줬을까요? 무섭네.
우리 후배가 우리에게 단도를 주는 게 있어. 만일 이 중에서 우리가 배반한다 같으면 스스로 자결하기 위해서 말이야.
허, 자결한다?
배반하지 말라고.
그만큼 결심이 있었어. 부정과 다 한다든가 응, 나쁜 일을 용서한다 같으면 스스로 자결하기로 했어.
배신은 곧 죽음이다. 목숨도 바칠 각오가 돼 있어.
어.
한마음 한뜻으로 국가에 충성을 다하자는 뜻을 가졌던 하나회가
어쩌다가 권력 집단이 됐을까?
하나회가 군에서 절대적인 권력을 갖고 청와대까지 진출해서 요직을 모두 차지한 거야.
음.
음. 이걸 한번 봐봐.
역대 보안사령관, 역대 육군 참모총장.
음.
다 하나회네?
전부 하나회야. 전부.
일부러 이렇게 대물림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되기가 힘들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하나회에 속하지 않고는 출세할 수 없네, 소위 말하자면.
응.
이때 당시엔.
맞아. 맞아. 군의 요직이 이렇게 하나회 전용 코스야, 그냥.
다 아, 이렇게 이제 하나회끼리 이제 물려주는 거지.
맞아.
서로 서로.
어.
어.
이러니까 하나회를 안 할 수가 없겠네요.
그렇지. 이 정도면 어떻게든 하나회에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더러워서 때려치거나.
그렇지. 들어가서 때려치거나.
하나회 승진 가도 과연 끝은 나는 걸까?
이때 이 기세를 보면은 끝날 것 같지 않은데?
그렇지.
전두환 전 대통령이 집권한 게 칠 년, 다음 정권은 노태우 전 대통령이 이어받았어.
그렇지.
합쳐서 십이 년이야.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걸까?
그 다음에도 누군가를 밀어주려고 했나요?
도합 십이 년의 군부 정치가 마침내 끝나고 이분이 오고 있었어.
누구지?
날 감금할 수는 있어.
아! 그러나 내가 가려고 하는 민주주의의 길을 말이야.
내 양심을, 마음을 전두환이가 뺏지는 못해!
너무 잘한다.
<laughs> 고마워, 고마워.
어.
어, 이게 누구다?
김영삼 전 대통령.
김영삼 전 대통령.
맞아.
어.
천구백구십삼 년 김영삼 대통령이 취임했어. 군인이 아닌 일반인 출신 대통령이 취임한 거야.
그것도 스물여섯에 정치에 입문한 무려 구선, 완전 찐 정치인이야.
그렇죠.
신군부 세력과는 당연히 악연이 깊어도 엄청 한참 깊어.
아무리 살인놈을 뱉을지라도 새벽이 온다는 것을 믿어본다.
날 감금할 수는 있어. 힘으로. 이런 식으로 힘으로 막을 수는 있어. 그러나 내가 가려고 하는 민주주의의 길은 말이야. 내 양심을, 마음을 이 전두환이가 뺏지는 못해.
영원할 것 같던 하나회. 이제 긴장을 좀 했을까?
아무래도 긴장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어, 긴장해야 되는 거 아니야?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이일 서울 동빙고동의 한 군인 아파트야. 출근을 하려고 집을 나선 군인들이 응? 웬 종이가 떨어져 있는 것들을 펼쳐보고 깜짝 놀라. 집 앞 우편함 차 유리에 수상한 전단들이 뿌려져 있었어.
바로, 어, 바로 이거야.
군인들한테. 어.
아이고, 이게 유출이 됐네요. 하나회 회원 명단이.
그렇지.
육사 하나회 회원 이십 기부터 삼십육 기까지.
음. 음. 하나회 명단이야. 누가 하나회인지 기수별로 이름이 낱낱이 다 쓰여 있어.
어, 그리고 대표 이름도 있네.
쫙 있지.
어.
최소 여섯 명 이상씩이네요.
그렇지.
이거 유출됐을 때 이 사람들 기분이 어땠을까요? 그 생각 드네요.
그렇지. 마치 이 사람들도 하나회예요. 다 알려주는 것 같지 않아?
맞아요.
어.
예.
지금 그 지금 현재 대통령인 김영삼 대통령이 하나의 척결을 하는 도중인데 이
음.
어.
명단이 발견됐다. 그럼 이 사람들도 간당간당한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간당간당한 명단을 지금 입수를 한 거잖아.
어. 그렇지.
응.
누가 뿌렸을까?
하나의 아닌 사람?
하나회에 앙심이 있던 사람? 진급에 계속 누락되거나 뭐, 예.
아, 그럴 수 있지. 음.
살포자는
어.
육사 삼십일 기 비하나회 대령이었어. 하나회 척결은 한 사람의 뜻이 아니었던 거지.
어. 아, 그러니까 이게 한 어떤 집단이 너무 권력을 많이 쥐게 되면은 눈엣 가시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막 여기저기서 들어왔네.
어. 맞아. 그렇지.
일반 대다수 장교에 비해 상대적으로 현저한 특혜를 향유해왔던 하나회 소속 장교는 강력한 인사 조치를 할 것이며.
어우.
위에부터 아래까지 이 하나회의 뿌리도 완전히 뽑힌 거야.